요즘.
아, 그래. 토구가 좀 마음 편한데.
어, 치추 있어요, 치추 있어요.
어
확인.
귀샘.
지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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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집.
아, 또 지훈이.
또, 또 지운?
또 지훈.
짝집에서 큰 집으로 조졌네.
아, 잠깐만.
나네 나네.
그럼 여기 다 보인다는 거잖아.
왜 나니?
나니.
나이스.
아니다. 큰 집 앞으로 나갔어요.
아, 아, 왜
큰 집 앞.
아, 문어님이다.
나야.
문어님 성광 써야 되는데.
호재 좀 할라 했는데.
아니네.
저 아님, 저 아님. 어그로 빠짐.
저예요, 저.
어, 지런님이구나.
아, 조금.
아까 걘가?
아, 이거 너무.
와우, 뭐야.
그 구조물 끼고 돌아야 돼요. 안 그러면 진짜 개박살남. 지훈이는.
아, 이거 또 그거 터졌어.
메인 이벤트?
네.
와우.
바로 앞에 원감인데요. 원감 걸려.
원감
나 큰 집 터질 줄 알았더니 아니, 안 내 거였네. 졸라 안일하게 돌렸더니.
편집.
안도감 걸러가야지.
뭐야, 일로 왔네.
저 구하러 왔어요. 안 와도 됨, 안 와도 됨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발전기 돌려주세요.
어, 숨곳 없인데요? 두둠인가요?
홍수, 홍수, 홍수.
홍수, 오케이, 홍수.
아우 죽었다. 아우.
아, 학지운 개세다.
아이고 걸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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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.
맞아요. 이송님 판자 근처에 없어요?
네, 주변에 지금 한 대기 중. 아.
오케이.
아, 헤이.
뒤인데 뒤. 까비. 앞으로 갔으면 됐을 것 같아.
아, 헤이.
걸려요 걸려요.
원감 또 터짐.
음.
큰 집으로 들어가고.
내가 안도감을 걸러가.
아, 그냥 바로 구할게요.
오케이.
네.
그림자 비행이라서.
다시 오는데? 다시 오는데?
빠,
가까워요?
하늘님 조심.
빠지면?
짱
빠지면, 빠지면 구할게요.
어, 아니요. 저쪽 발전기 찼어요. 깜상 없는 것 같아요.
확인, 확인.
홍수 치추.
바로 홍수주의, 홍수주의.
원감.
그 피하셔야 돼요. 제가 힐하면 그 위치가 다 들통나서.
아, 내 거 바로 부셨네.
홍수가 그 구해진 사람 빼고 전부 다 오라가 보이거든요.
아, 음. 음?
와, 나 안 걸렸다.
아까랑 똑같은데?
에스커님.
스킨이?
그쵸. 저도.
그러니까 똑같긴 해요.
근데 애, 등게 달라가지고.
으아! 저 걸렀어요.
피해요. 어, 들어와요.
오케이, 확인.
어, 뭐야. 번쩍.
진짜?
창고더비였나요?
발전기 차고 홍수랑 지추 왔죠?
아, 치추홍수 원감.
어. 하나가 멀려나?
전망대 또 왔어요.
네, 큰 집 밖으로 나가요.
딴 데 가요.
네, 저, 저 아까 봐가지고 찾으려고. 못 찾았어요, 저.
확인.
에이다 쪽 뒤질 듯? 에이다 쪽 뒤져요. 반부줄.
아하.
뱀부 다 나왔네.
네.
지추, 원감, 반무.
홍수는 조건이 뭐예요?
그 특수갈고리 있지 않습니까? 거기서 구출이 되면
아. 아, 구출되면.
네, 주변.
네, 구해진 사람 빼고 전부 다 보여요.
음.
그래서 제가 힐하게 되면 거기 힐 받는 사람이 있는 거라.
음.
메인 이벤트! 메인 이벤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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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인 이벤트.
아이씨.
충전했다.
아, 이거 뭐 얘 칼 무한인가?
충전 방, 아, 메인 이벤트 끝나고도 칼 남아있는 그거다.
아, 아니 맞추다가 내가 맞아줬는데도 칼이 있네.
됐어요, 됐어요.
나이스.
나이스 성강.
아, 한번도 들어왔구나.
얘 판자가 없네. 와, 또 칼이 있어?
지독하다, 칼이.
칼 충전?
아, 전망대 많이 들어가는데 그거 돌렸나?
그렇네.
아유, 씨.
아, 극혐이다.
상황이 조졌는데
들었어요?
이승리 제가 구하러 왔어요.
주변을 겁나 잘 보.
아, 여기 언덕에 걸어요.
음, 확인.
언덕에 걸었어요. 호재도 껐다.
확인.
지금 가요. 큰 집. 큰 집 이 층.
지렁이님 걸린 갈고리가 그 특수 갈고리였나요?
아, 칠, 일 층.
이숙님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어, 여기 그냥 있고요.
이쪽으로, 그쪽으로 나올 거예요. 메인 이벤트 시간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얘가 메인 이벤트 지속 그런 애드온을 쓴 것 같은데요?
어메.
에이, 시간 안 된다.
메인 이벤트 지속이랑 메인 이벤트 이후에 칼 남기는 거 그거 두 개 끝나 보네.
그니까.
아, 그런 거 있나?
그쵸?
생존을 안 하고.
지속 이벤 지속 시간도 있고 잔 잔류 칼도 남아 애돈 있죠.
충전. 언덕 위. 저 힐하는 사람 본 거.
에이다 쪽으로 오던데요.
그럼 구하러 갑니다.
포크레인 왔어요. 근데 전 못 발견함.
오케이.
맵이 너무 원거리 애들한테 취약하게 바뀌었다.
진짜 오르몬드 개 쓰레기 맵이.
홍수주의.
아, 홍수. 아, 참, 이러면 또 애매하네.
이숙님 저희 일단 위치 들켰어요.
네.
홍수 이거 몇 초 동안 보여요?
한 오 초? 근데 치추 계속 보일수록 이쪽씩 늘어나서
한 칠 초.
아, 이거 또, 또 걸렸다.
졸라게 오래 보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
아,
안 돼.
지렁님.
네.
아요.
아, 이거 또 왔어? 걸른 줄 알았. 이건 넘어졌다. 아, 답 없네.
환자죠?
환자긴 한데. 아, 얘 애매하다. 안 될 것 같아.
아 헤이. 조졌네.
헤헤, 조진네, 이거.
와, 이 치추, 홍수 너무 좋은데요?
네, 토구랑 원거리 애들 치추홍수 겁나 들어.
하필 또 나야?
와, 메인 이벤트? 와, 답 없다.
아.
이거 붙으면 노답임, 진짜. 탈진, 탈진퍽으로
안 돼, 안 돼.
에헤이.
벗어나야 해.
들어와 이 새끼야.
들어와, 이 새끼야.
충전.
탈충전. 충전도 엄청 빠르다.
충전 애드온 있거나 남은 하나가 고몬인데?
고모는 아니었어요.
한 바퀴 더 돌 거지롱.
오케이. 그럼 애드온. 잔류 칼이랑 애- 그 재장전 그거 빠르게 하는 애드온이야.
좀 더 절사한다지롱. 반보질이지.
네, 반부질. 아, 시추홍수 원감 반부질이었지.
넘든가.
아, 짝집 돌릴래.
저 짝집, 짝집.
오케이.
짝판 썼어요.
오케이.
발전기 오십 퍼센트. 나이스.
뒤져요.
아니야, 한 발 남았어.
메인 이벤트.
한 발 남았어.
메인 이벤트, 메인 이벤트.
구조물 돌아, 구조물 돌아.
와, 이거는. 와, 빠르다. <laughs> 나이스. 어, 버렸다. 걸렀어요?
역시 A, A다. A다.
갓케, 에이다, 확인.
어, 다시 왔다, 다시 왔다.
역시 A다야. 지름이 굉장히 작지.
전, 전망대 출구 따기 시작함.
나이스. 짝판? 아, 짝판이에요. 짝집?
살아있지.
아, 까비.
에헤이. 저 견자단만 보고 가세요.
견자단 각만 주겠습니다.
네.
아, 플로피님의 희생으로 살아나갔다.
<laughs>
탈충전?
살인마 그쪽으로 가는 중 어차피 상관없겠지만 나가요?
야, 고통을 줄여드리겠습니다.
어, 근데 아까 얘 다른 애 아니에요? 이름이 다른 것
이름이 뭔데요?
아까 얘는 온샘이었는데, 얘는 구일공이네.
같은데. 그쵸?
얘 핑 좋아서 상대할 만하던데.
<laughs> 얘도 막걸을 기가 막히게 잘 찾아내.
그니까요.
막걸만 똑똑 잡아내, 어떻게 된 게.
무서워서 뭐 할 수가 없어.
그러니까.
홍수라서.